네, 안녕하세요. 오뽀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팔 일 오전 아홉 시 오십팔 분, 이제 오십구 분을 막 지나고 있고요. 현재 비트코인 가격은 삼천오백팔십이만 삼천 원입니다. 어저께 저녁 때보다는 가격이 다시 반등하는 모습을 조금씩 보여주고 있고요. 어, 저는 여러분들에게 계속 얘기하지만 지금 비트코인은 추세가 돌아가고 있고 돌아가는 거에 분기점을 넘은 것 같아요. 예, 여러 가지 상승할 수 있는 근거들에 관한 얘기를 드리는데, 백이십일 선과 이백이 이엠에이의 골든크로스, 그리고 삼백육십일 선과 이백사십일 선의 골든크로스. 예, 보통 일반적으로 골든크로스가 나오면 상승한다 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쌍골크가 떴고요. 그리고 추세 라인을 좀 많이 얘기해보죠. 추세 라인이 모질람이 있었는데 이제 추세 라인 정확하게 걸었습니다. 예, 보시면은 이 포인트들 있죠. 예, 여기 추세 라인을 터치해주고, 예, 이제 반등에 나오는 자리까지 왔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제 비트에 비해서 알트코인들이 많이 올라가지 못했는데 일단은 아홉 시가 되면은 좀 변화가 생기겠죠. 일단 아홉 시 됐습니다. 오늘 아홉 시, 예, 아홉 시가 됐고 리셋이 됐고요. 오늘은 어떤 코인이 올라갈까요? 예, 현재까지는 누가 주인공이냐? 예, 비트토렌토. 비트토렌토는 올라간 것도 없이 그냥 계속 올라가는 척 하고 있죠. 그리고 지금 중국계 코인들이 좀 움직임을 좀 여러분들이 좀 주의 깊이 볼 필요성이 있어요. 최근에 중국 자본들, 홍콩 쪽에서도 시장이 열린다는 얘기가 있죠. 네, 그거에 따라서 예, 중국 자본들이 시장에 들어오면은 심리적으로 그래도 중국계 코인이라고 알려진 코인들이 먼저 움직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코인들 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그리고 비트 같은 경우도 현재 뭐 알에스아이, 알에스아이 보시면은 네, 알에스아이 보시면은 이제 바닥을 찍고 사십 정도에서 이제 위로 올리려고 하는 그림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엠에이씨디 역시도 예, 지금 보시면은 골든크로스 날려가고 또 어떻게 되고 있어요? 음봉이 다 줄어들었죠. 제가 엠에이씨디에서, 예, 날봉에서 이 초록색 하나 뜨면은 그때부터는 좀 마음 편히 보셔라 라고 했는데 오늘 내일 중으로 그렇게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비트 도미넌스도 좀 중요하거든요. 비트 도미넌스가 좀 사십팔 아래로 내려와서 사십사, 뭐 사십오 아래까지 내려와 주면 전체적으로 alt 장도 좀 올 수 있다 생각을 하는데 아직까지는 비트 도미넌스가 사십칠 점 팔이네요. 사십팔은 깨졌는데 그 밑으로는 아직까지 내려오려고 하는 모습은 보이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은 현재까지는 가스네요. 가스. 예, 가스가 좀 올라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음, 아무튼 뭐 오늘이 이제 오월달의 마지막 일요일이죠. 네, 마지막 일요일 비도 오고 기분도 그렇고 한데요. 예, 오늘 그냥 예, 편안하게 지켜보세요. 일단은 더 이상의 추가적인 하락은 나올 가능성이 차트적인 분석으로는 없습니다. 예, 제가 더 이상 하락하지 않아요 라고 한다고 해서 하락 안 하진 않아요. 아무도 모르는데 아무튼 전체적으로 봤을 때 기술적인 분석으로 투자 심리로 봤을 때는 지금 자리가 그렇게 나쁜 자리는 아니다. 예. 오늘 당장 올라가지는 못할지 모르겠지만은 지금 자리보다 더 떨어지기는 예, 기술적인 분석상으로는 조금 어렵다, 예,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다들 힘드시겠지만 오늘도 정신 부여잡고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예, 제가 그런 얘기를 많이 하죠. 화이팅이라는 단어가 예, 아무리 옆에서 누군가 해준다고 해도 화이팅이 되지 않는다고 하지만 화이팅이라고 말하는 사람에게는 분명히 힘이 되는 것 맞습니다. 예, 저도 힘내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가디언 오뽀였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요. 오늘 방송 여기서 끝입니다.